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남자들의 남수티비입니다.
수컷들의 이야기 남수티비입니다.
자, 저희가 이번에는 장기 프로젝트를 준비했습니다.
프로젝트 이름은 익스트림 챌린지.
저희가 익스트림 챌린지에서 보여드릴 도전은 아무나 성공할 수 없는 도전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
물론 저희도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.
하지만 도전은 아름다운 거니까 여러분도 한 번씩 도전해보시죠.
익스트림 챌린지 제일 편 팔을 굽히지 않고 물 한 모금 깔끔하게 마시기.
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뭐라고 하면 되지? 자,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전!
오, 이게 이렇게 위험한. 아, 이렇게 저희의 첫 번째 도전은 실패로 돌아가 버렸네요.
하지만 저희의 익스트림 챌린지는 끝나지 않았습니다.
다음 시간에도 더욱 익스트림한 도전으로 찾아오겠습니다.
기대해주세요.
아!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은 저희의 도전에 큰 힘이 됩니다.
도와줘잉.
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굿바이!
굿바이.